어, 어제랑 별 차이가 없는 것 같은데 오늘이 벌써 이천이십일 년의 마지막 날이네요. 음, 이 마지막 새벽을 하나님 앞에서 시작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어, 우리가 오늘도 오직으로 가져야 될 복음, 어, 세상에 가질 게 너무 많고 누릴 게 너무 많고 어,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서 어, 우리가 이 복음을 놓칠 때가 참 많은데 그 많은 것들은 어둠을 이길 수 없지만 오늘도 우리가 이 복음 하나 가지면 세상 모든 어둠을 다 이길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그리스도일로 우리를 속이는 어둠을 이겨주셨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어, 문제와 답으로 우리의 상태를 확인하고 어, 하나님이 주신 어, 답을 누리는 하루여야 되는데 어, 이번 주 강단에서 목사님이 닥치는 일을 다가오, 내게 다가오는 일을 받아들이고 그 속에서 답을 찾으라고, 좋은 일도 나쁜 일도 그리스도가 최고고 그리스도가 주인이라고, 이게 얼마나 쉽고 좋냐고 이렇게 고백하셨는데 어, 우리가 살다가 보면 정말 어, 쉬운 일도 만나고 어려운 일도 만나는데 이 쉽고 어려운 일 앞에 진짜 그리스도 한 분을 주인 고백함으로 정말 그 문제를 넘어설 수 있는 이 축복이 우리가 인생 살면서 받은 최고의 축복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주인 고백으로 끝낸다고 하지만 때로는 진짜 쉬운, 쉬운 일의 주인 고백도 있고 때로는 진짜 인생의 진액을 다 정말 녹여내서 주인 고백해야 되는 순간들도 있는데 크고 작은 일 속에 정말 그리스도 한 분을 주인 고백으로 어, 끝낼 수 있다는 거는 사람으로 태어나서 받은 최고의 축복인 것 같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문제는 다른 게 아니고 우리의 상태가 자꾸 하나님을 떠나는 건데요. 나라는 것 때문에, 돈이라는 것 때문에, 세상 즐거움 때문에 우리는 오늘도 자꾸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로만 온전히 드려져야 되는데 우리 마음속에 작은 구멍이 있어서 나라는 것으로 자꾸 새고 돈 때문에 새고 이 세상 즐거움 때문에 새고 그래서 자꾸 내 속에 온전히 가득해야 될 하나님이 자꾸 없는 그 상태, 그것이 오늘도 우리의 죄 저주 상태입니다.
왜냐하면 오늘도 이 사단이라는 존재가 우리를 어, 이번 그 강단에서 목사님이 사단의 최고 전략은 열두 가지 문제라고 하셨는데 이 열두 가지 문제를 가지고 우리에게 오늘도 자꾸 하나님만 떠나도록 속이기 때문입니다. 내 상태가 음, 순간순간 이 속에 있을 때가 많기 때문에 오늘도 내가 이 속에 있지 않도록, 하나님만 떠나지 않도록, 그러려면 하나님이 주신 답을 우리가 이번 주 이 부에서 호흡과 기도를 의식하라고 하셨잖아요. 의식해서 하나님이 주신 답을 고백하고 선포하는 길밖에 없습니다. 어, 하나님이 주신 그 길, 그 길은 다른 길이 아니라 주인을 찾고 따라가는 길입니다. 하나님이 내 인생의 진짜 주인 될 때만 이 세상에 시달리는 모든 문제에서 참 해방을 누릴 수 있고, 이 사단은 그 무엇으로도 이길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직접 이겨주시고 우리에게 주신 이 승리를 오늘도 하나님이 주신 답으로 의식하면서 누릴 수 있는 날 되기를 기도합니다. 답 주신 하나님 이름 예수, 그분이 우리의 그리스도이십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이 한 절을 고백하고 선포하는 것이 날이 갈수록 최고의 기도라는 것을 확인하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번 주 기도 제목은 항상 크리스마스. 이 답을 가지고 누리는 것이 음, 항상 크리스마스를 누리는 거라고 말씀하셨고, 어, 하나님이 이 답을 우리에게 어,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답을 주셨는데 하나님이 주신 이 답이 나에게 답이 되게 하신 분이 또한 하나님이시잖아요. 목사님이 그래서 이 답을 계속 누리는 것을 어, 놓치지 않겠다고 어, 결단하셨다고 하셨는데, 우리가 음, 이것이 우리 인생의 최고의 것이지만 너무 쉽게 놓칠 수밖에 없는데, 우리가 이 쉽게 놓칠 수밖에 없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쉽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이것을 최고의 것으로 계속 강단을 통해서 강조해 주기 때문에 우리 인생의 어느덧 이 삼중직이 우리가 누려야 될 최고의 것으로 각인되고 뿌리내리고 체질되어 가는 이 응답이 참 이천이십일 년을 돌아보면서 최고 감사한 응답이라는 것을 다시 또 확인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번 주 제목은 언약의 계보. 말씀은 마태복음 일 장 십칠 절이고요. 이 언약의 계보는 증인의 계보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서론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언약의 대열 속으로 부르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 언약의 대열 속에 있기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고 하셨고, 음, 어, 이 언약의 대열 속에 있기 위해서는 성령 인도 받아야 되는데 세, 최고 성령 인도의 기준이 강단이라고 광고 시간에 목사님이 정리해 주셨죠. 정말 우리가 성령 인도 받기 위해서 우리 개개인이 언약의 대열 속에 들어온 것이 기적이라고 하셨는데, 이 기적과 같은 어, 언약의 대열에 서기 위해서 우리가 음, 매일 성령 인도 받기 위해서 강단을 놓치지 않는, 그래서 이 강단을 따라서 일주일을 집중하면서 살 수 있는 음, 이 응답이 어, 또 다시 한번 확인되어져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 가지 흐름을 따라가야 되는데, 첫 번째가 음, 빛을 비추는 어, 원조의 대결, 대열에 서야 된다고 하셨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가문 살리는 증인의 대열, 세 번째가 미래와 후대 살리는 증인의 대열에 서야 된다고 하셨고요. 그 다음에 결론에서는 흑암에 빠져서 길을 잃어버린 자들에게, 그 다음에 흑암에 빠져서 망해가는 강대국에게, 그 다음에 우상숭배자들에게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증명하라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오늘도 어, 많은 음, 현장에서 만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하나님의 능력을 증명하는 증인으로 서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받고 어, 기도하는 이 집중을 놓치지 않는 날 되기를 기도합니다. 저희 중고등부는 어제 어, 교사들과 모여서 이제 지금 우리 고등부들이 맞닥뜨려 있는 이제 수능 문제나 이런 걸 가지고 같이 포럼하고, 또 이제 어, 이 수능에 대해서 또 조금 더 안내받고 이런 시간을 가지고 같이 그러기 위해서 너무 힘들게 느껴지고 부담스럽게 느껴지는 이 수능을 어, 위해 놓고 우리가 서밋 타임부터 승리하자고 어제 같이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어, 이천이십일 년을 마무리 잘하시고 오늘 저녁부터 또 내년에 미리 응답받을 말씀 받았을, 말씀 받을 텐데 저녁에 행복하게 모여서 말씀 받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그리스도 선포하고 백대 기도하고 예배 마치겠습니다. 같이 선포하시겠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되십니다. 죄와 저주에서 해방 주셨습니다. 사단을 이긴 권세를 주셨습니다. 아멘. 백대 기도하시겠습니다.